행위에 있어서 장관의 민정수석 시절의 지위나 정보가 직간접적으로 이용되거나 영향을 끼쳤다면 장관은 어떤 사법적 책임이 있습니까?
어, 민정수석실의 어떠한 정보도 제 처에게 제공한 바 없습니다.
그것이 이용되었다면 어떤 책임이 있냐를 제가 묻고 있습니다.
그런 한 적이 없기 때문에 그런 가정에 대해서는 답변하지 않는 것이 맞다고 생각합니다.
부인이 추가로 기소할, 기소될 경우에도 장관직을 계속해서 수행하시겠습니까?
그 문제 아주 섣부른 답변이라고 생각합니다.
장관 본인에 대한 검찰의 소환 가능성은 얼마나 있다고 보십니까?
제가 예상할 수 없습니다.
장관께서는 언행일치를 존중하십니까?
많이 부족합니다.
평소 주장대로라면 검찰이 소환할 경우 장관직을 사퇴하고 조사를 받는 것이 맞다고 보는데 소환될 경우 그렇게 하시겠습니까?
소환이 되면, 소환 통지가 저에게 온다면 그때 제가 고민하겠습니다.
부인이 기소되고 장관 본인도 검찰 소환 가능성이 있는 상황에서 법무장관의 직무수행은 공직자의 이해충돌에 저촉될 수 있다고 보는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그 점에서는 다 차이가 있습니다. 권익위의 아마 그 답변을 가지고 말씀하신 것 같습니다만은 그 점은 법무부가 검토해서 그 이해충돌 문제가 있는지를 지금 검토 중에 있습니다.
검토 중에 있습니까?
네.
만약에 이해충돌이 발생한다면 어떤 조치를 취하실 생각입니까?
현재로는 이해충돌이 없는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근데 잠정적 결론이기 때문에 최종적 결론이 나오면 말씀.
법무부의 결론이, 결론과 국민권익위원회의 결론이 충돌될 경우에 어느 해석이 우위에 있어야 된다고 생각하십니까?
그 점은 지금 말씀드리기 좀 곤란한 것 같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공직자 이해충돌 주무부서가 국민권익위인데 그럼 법무부보다 국민권익위의 해석을 존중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권익위도 단정적 결론을 내지 않은 걸로, 않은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있, 있을 수.
국민, 국민권익위의 해석이 아니더라도 한 나라의 법무행정을 책임지는 법무장관이라면 마땅히 현재 상황에 대해서 이해충돌을 기피하는 그러한 조치를 취했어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것이 공직윤리에 맞는 거 아닙니까?
제가 후보자 시절은 물론이고 임명되고 난 뒤도 제 가족에 대한 수사에 대해서 일체의 지휘를 하지 않는다, 일체의 보고를 받지 않는다는 것을 약속, 그 약속했고 실제 실천하고 있습니다. 그 점에서 저의 생각으로는 이해충돌 가능성이 없다고 봅니다만은 권익위에서 그런 가능성이 있을 수 있다라는 답변을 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권익위의 우려를 살펴보겠습니다.
장관은 검찰개혁을 주장하고 있습니다. 강조하고 있죠.
예.
개혁을 하려면 여러 가지 성공 요소가 있는데 그 중에서도 저는 개혁을 수행할 수 있는 도덕적 권위와 신뢰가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장관께서는 검찰개혁을 주장하는 데 있어서 국민들 평가나 법무부, 검찰 구성원 사이에서 개혁을 추진할 만한 도덕적 권위와 신뢰를 갖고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스스로?
후보자 이전보다 많이 떨어졌다고 생각합니다. 많이 부족합니다. 따라서 저 혼자 할 수 없고 많은 국민들과 시민들의 도움이 필요하다고 생각하고요.
아니, 국민들이 불신을 하고 있는데 국민과 같이 하겠다는 건 모순된 답변 아닙니까?
저의 향후 행동을 통해서 국민들의 불신을 조금씩 조금씩 해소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현직 법무부 장관에 대한 검찰의 수사는 과거 권력의 눈치, 눈치만을 살피던 정치검찰을 극복하기 위한 검찰개혁의 한 과정으로 바라볼 수도 있다고 생각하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아까도 말씀드렸습니다마는 저희 가족에 대한 검찰 수사에 대해서 평가를 한 자체가 많은 오해를 불러일으킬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제가 답변할 수 없는 처지라는 것은 의원님도 아실 것입니다.
지금 장관은 여러 가지 심사가 복잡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현직 법무부 장관 자택이 압수수색당하는 초유의 일이 벌어졌습니다. 장관은 법무부 장관 공직 후보자로 나서면서 오늘의 이러한 일들이 벌어질 거라고도 예상했습니까?
전혀 예상하지 못했습니다.
전혀 예상하지 못했죠.
예,
저는 이제까지 밝혀낸 의혹투성이의 삶을 살아오면서 이런 일을 예상 못했다면 저는 장관은 대한민국과 대한민국 국민을 너무 우습게 봤다고 생각을 합니다. 장관과 장관의 배우자가 보여준 삶의 궤적은 우리 사회 개천에서, 개천에서 용날 수 있는 서민의 사다리를 걷어찬 것입니다. 장관은 폴리피에서 논란 일자 앙가주망을 이야기했는데 앙가주망 이전에 노블리스 오블리주를 배웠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성찰하겠습니다.
들어가셔도 좋습니다. 국무총리께 질문드리겠습니다. 상식과 보편의 관점에서 어떤 정부의 법무부 장관이 도덕적으로 불신받고 그 배우자는 범죄에 연루된 의혹이 있다면 정부, 그 정부가 권위와 신뢰를 가질 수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많은 부담을 지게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면 지금 조국 장관의 문제에서 정부의 부담이 된다면 적어도 헌법에 의해서 내각을 통할하는 국무총리로서 또 법무부 장관을 추천한 인사추천권자로서 어떤 조치를 취하셔야 된다고 생각하십니까?
네, 아까도 말씀드렸습니다마는 지금 알려져 있는 것 가운데는 사실도 있겠지만 어, 추측에 불과한 것도 있고 거짓도 있습니다. 진실이 가려지는데 그리 긴 시간이 걸리지 않습니다.
대표적인 거짓이 무엇인지 한 가지만 말씀해 주십시오.
예를 들어서 표창장에 대해서 과거의 보도와 그 뒤에 나온 보도가 다릅니다. 그러면 둘 중에 하나는 거짓 아니겠습니까?
누군가 거짓말을 하는 사람이 있겠죠.
누군가는 하여튼 지금 보도 중에 이 A 보도와 B 보도가 다르거나 같은 매체의 과거 보도와 나중 보도가 다르다면 뭔가는 거짓이 있다는 증거 아니겠습니까?
조국 장관의 배우자가 추가 범죄에 연루되고 조국 장관도 검찰에 소환되는 일이 벌어진다면 그때도 계속해서 장관직을 수행하는 것이 적절하다고 생각하십니까?
가정을 전제로 말씀드린 것은 부적절하다고 생각합니다.
조국 법무부 장관은 총리 의사와 무관하게 오래전 민정수석 시절부터, 어, 법무부 장관 내정설이 기정사실화 되어 왔습니다. 총리는 조국 장관 후보자를 어떤 경로로 추천하셨습니까?
네, 그 다른 장관과 마찬가지로 복수 또는 단수의 후보를 놓고 협의를 합니다. 네, 그런 과정을 거쳐서 검증을 하고 검증에 통과되는 분들이 후보자가 됩니다.
추천권을 행사하시면서 조국 후보자 일가족의 비리 의혹이나 생활 문제 등 검증 결과에 대해서 보고받은 바가 있습니까?
네, 보고받지 못했고 저 자신이 짐작하지 못했습니다.
보고받은 바가 없으시다면 추천 당시와 지금 조국 장관에 대한 새로운 사실로 인해서 평가 또한 완전히 다르다면 국무위원 인사추천권자로서 행정각부를 통할하는 총리로서 적절한 조치를 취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거듭 말씀드리지만 지금 저희의 판단 자료로 올라 있는 많은 것들 가운데 추측도 있고 거짓도 있고 그중에는 사실도 있겠죠. 그 진실이 가려지는데 그리 긴 기간이 걸리지 않을 것이기 때문에 조금 기다려보려 합니다.
진실이 가려진다면, 그래서 그때 문제가 발생한다면 대통령의 결심 이전에 총리께서 먼저 선조치하실 의사가 있습니까?
어, 총리의 조치는 어, 법에 따라서 건의드리는 것입니다. 그리고 어, 그 전에도 저의 의견은 대통령께 충분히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질문을 드리는 것은 헌법 팔십칠 조에 의거한 금방 말씀하신 조국 장관의 해임을 대통령에게 건의하실 의사가 있는지 그걸 제가 질문 드리는 것입니다.
네, 그 가정을 전제로 한 질문이기 때문에 답변은
아니, 진실이 밝혀졌을 적에 제가 질문 드리는 겁니다.
그러니까요. 그 가정을 전제로 한 질문 아니십니까?
잘 알겠습니다. 저는 조국 장관의 거취 관련해서 어, 총리와 길게 논쟁할 생각은 없습니다. 다만 헌법상 국무위원 추천권자로서 내각 통할권자로서 작금의 상황을 계속해서 지켜보고 있다. 이러한 부분에 대한 국무총리의 정치적 책임 또한 결코 작지 않다. 이런 말씀을 분명하게 드리겠습니다.
네, 저의 책임은 다 하겠습니다.
네, 들어가셔도 좋습니다. 이 짧은 대정부질문을 통해서 진실을 밝혀내기에는 상당한 한계가 있는 것 같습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선배 동료원 여러분, 오 년 전 세월호 참사가 일어났을 때 우리는 국가의 역할과 책임이 무엇이냐고 물었습니다. 팔십칠 년 민주화 이후 진보 보수 진영 싸움 속에 정권의 교체와 순환은 이루어졌지만 우리 사회 곳곳에 부패 기득권 구조는 더욱 겹겹이 쌓여왔습니다. 그리고 그 부패 기득권 구조가 무능한 국가를 만들었고 우리의 꽃다운 아들, 딸들을 바닷속으로 밀어넣었습니다. 조국 장관 사건은 세월호 참사 후에도 한국 사회가 조금도 달라지지 않았음을 분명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정의롭지 못한 기득권 세력들이 우리 사회 엘리트를 자처하고 권력을 쥐고 있는 한 대한민국은 부모의 부와 지위가 대대손손 이어지는 억압적 계급사회, 개천에서 영원히 용이 나올 수 없는 사다리 없는 절벽사회, 금수저는 항상 금수저로, 흙수저는 영원한 흙수저로 살 수밖에 없는 헬조선은 계속될 것입니다. 조국 사건은 정의와 공정, 평화를 외치는 가짜 진보, 귀족 진보들의 민낯이 분명하지만 좀 더 눈을 떠서 바라보면 진영을 떠나 정치, 경제, 사회, 교육, 우리 사회 곳곳에서 반칙과 특권을 누려온 기득권 세력 전체의 모습이기도 합니다. 한 사회의 엘리트층이 엘리트가 아닌 기득권 세력이 될 때 공동체는 파괴되고 민주주의는 괴사될 수밖에 없습니다. 조국 사태는 대한민국이 더 이상 이대로 가서는 안 된다고 분명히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 사회 기득권 세력 축출과 정치개혁을 위한 일대 변혁이 일어나야, 일어나야 함을 선언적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문재인 대통령께서 나라다운 나라는 아직 도달이 안 됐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당연합니다. 이런 거짓과 위선, 불공정이 판을 치는데 무슨 나라다운 나라를 입에 담으십니까? 문재인 대통령께서는 잘못된 상황 인식과 오류에서 벗어나셔야 합니다. 저는 단언컨대 조국 장관 사퇴 없는 나라다운 나라는 완전 허구입니다. 이제 문재인 대통령께서 읍참 마속의 심정으로 즉각 결단을 내리셔야 합니다. 총리께서 머뭇거리고 조국 장관이 스스로 진퇴를 결심하지 못한다면 대통령이 결단을 내리셔야 합니다. 부디 잘못된 인사, 독선과 아집으로 인해 혼용무도의 길을 가지 않으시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이태규 의원 수고하셨습니다.